누구야? 10번에. 누구야? 우와, 씨. 와. 신규 아이콘 달달한 입니다. 와, 개나이스다. 와. 느낌 올 때 까면 될 것 같거든요. 느낌 올 때 아이콘 팩. 아, 나 이거 진짜 레전드 한번 찍어보고 싶다. 진짜로 레전드 한 번만. 세모니어스 느낌 너무 없잖아. 느낌 너무 없어. 느낌 너무 없어. 모소 느낌 너무 없고. 메리아 국적이 너무 별로고. 오, 아르헨티나 안돼. 아하, 흐름 끝내. 다 나가 제발. 아, 이거 칸 좀 늘려줬으면 좋겠다. 느낌 올 때 진짜 바로 까야 되는데. 아, 흐름 끊는데. 진짜 흐름 중요한데. 이 정도면 돼. 이 정도면 돼. 이 정도면 돼. 진짜 한 번만. 리푸스, 솔라리, 브라질 형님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카카 아니면 호동 브라질 라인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 1, 2, 3, 4 5등까지. 아니, 5등까지 기대도 안 한다. 제비 이상만 떠라. 원맨팀 할 테니까. 제비 이상 진짜 한 번만. 가자. 눌렀다. 씨. 아. 누구야? 10번에. 누구야? 우와, 씨. 와. 야, 잠깐만. 와. 와, 내 안에 작은 아이. 내 안에 작은 아이다, 이거. 잘 띄운 거 아니야? 와, 잘 띄운 거 아니야? 와, 잠깐만. 와, 아, 또 리뷰 하나 영상 찍을 수 있게 해주네. 신규 아이콘 달달한 로빈 반페르시입니다. 와, 저거 가격 더 오를 것 같은데 이런 건 실트에서 이카 붙여서 팔아야 되나? 아니면 써봐야 되나? 와, 잠깐만. 오랜만에 날 흥분시키네. 와, 아, 흥분은 좀 아닌가? 와, 뭐야? 터녹이 떴어. 와, 개나이스다. 와.